안녕하세요, 렁녀예요. 제가 조현병에 관한 영상들을 몇 개 올렸었는데 오늘 엄마가 어, 어떤 게 힘든지 환청이 들릴 때 뭐라고 들리는지를 제가 직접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대화를 계속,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는 게 양파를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것처럼 대화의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대화의 내용을 들어보면은 분명히 엄마가 제대로 된 인지를 가지고, 인지와 사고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지만 무조건적인 중재 아니야, 엄마 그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야 될지, 그러니까 대화하다 보면 이 문제를 해결해주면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니까 하, 어느새는 조현병 자체가 살인 충동, 조현병 환자 자체가 살인 충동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그 보호자 가족이 제가 진짜 살인 충동이 일어날 정도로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냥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너무 어처구니 없어서 네 옷 색깔이 이래서 그렇다, 너희 가족이 이래서 그렇다, 네가 시집을 뭐 어떻게 뭐 이런 파고 파도 끝없는 대화들이 이어지니까 답답한 거죠. 그러면서 증상은 계속 악화되고 가족이 늘 이런 대화를 계속 이어간다는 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지금은 조금 내려놨어요. 그냥 내 스스로 마음 단련을 하고 마음 공부가 되게 하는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엄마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엄마의 증상이 그냥 이제는 엄마의 삶인 거예요. 이미 사고가 다 그런 식으로, 옛날 사람들 바꾸기 되게 힘들잖아요. 고정관념 같은 게 되게 박혀서 엄마를 바꾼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많이 힘이 들구나라고 조금 대화를 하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뭔가 다른 대책이 시급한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어떤 사교육 열풍이 아니라 인성교육부터가 제대로 돼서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성인이 되어서도 이런 조현병 환자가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엄마에게 직접적으로 제가 뭐 어떤 환청이 들리냐 또는 어떤 게 힘드냐를 물어봤을 때 엄마가 이야기한 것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엄마 환청 그래 무슨 소리 들려?
응?
환청 지금은 안 들리나?
응.
들릴 때는 어떻게 들려?
자꾸 잔소리하고 나, 나한테 심하게 자꾸 잔소리가 하는 거지.
누가 잔소리 하는데?
고모가, 큰 고모가 잔소리.
환청으로?
응.
근데 그게 환청인 걸 알잖아.
응.
그러면 고모를...
고모 가시나야, 빙신아, 씨발 가시나야 하고 막 이래 막 귀에 들리나. 내가 미친다 이거. 사람 미치지 그래 그래 그런 소리 듣고 있으면.
근데 요즘에 매일 약을 먹잖아.
약 먹어도 내가 약 먹어도 근데 거짓 약 먹어도 소용이 없다 하는 걸 알면서 자꾸 그거 가게 된다 이상. 그 정관에서 참 좋거든.
근데 약을 이번에 또 바꿨잖아.
안 바꿨다.
그건 좀 환청이 덜 들리네.
어. 남들은 말은 안 해도 눈, 눈으로 내, 내 눈을 막 보이고 나를 눈 호기게 보는 것 같고 막 그래. 고모가 고모가 내 눈을 호기게 보고 막 그래 그래.
그래서 엄마 어, 언제가 제일 힘들어? 엄마는 언제 제일 힘들어 그래서?
그래서 화장실에서 오줌 누고 똥 눌 때 막 이 산증이 막 들려. 무슨 소리인지 막 들려.
그럼 들릴 때 엄마 어떻게 하고 있어?
그냥 또 그냥 똥 소변 그냥 뭐 대변 보는 거지 뭐. 그냥 들으면서 보면서 불안해. 내가 휴지 그가 부들부들 딱 한다는 게 깨끗하게 못하지 뭐. 남들 저 차분하게 화장실 앉았다가 이제 나오지를 못하지 뭐. 후다닥 거리지 뭐. 좀 이렇게 좀 그리고
엄마 지금 뭐가 힘든지 이야기해줘.
사람들의 옷차림이 또 이상하고요. 사람들의 옷차림이 나는 내가 저 옷 입어야 되겠다 하면 내가 딴 사람이 또 저 옷을 딱 입고 나타나고 옷에 신경이 많이 쓰이고요. 아무리 옷이 많아도 입을 게 없고요. 내 신나는 기분이 좋을 때가 없습니다. 첫째 남편이랑 헤어지고 내가 그 집에 가고 싶어서 살았는데 그 집도 알고 보니까 겉은 부자인데 부자가 아니었어요. 겉은 부자인데 속은 부자가 아니야. 시아버지가 세계, 세계 일주 여행을 했다는데 얼마나 구두쇠같이 생겼는지 우리 보고 도로 내보고 처녀 같다면서 처녀자 하면서 시골 여자 같다 하면서 내보고 시골 여자라 그러고 시아버지가 된 사람이 내보고 그러고 내가 너무 그 시집가서 새댁티를 내가지고 그런지 너무 촌스럽게 보였나 봐라. 지금은 나도 우리 집도 내 마음대로 찾아갈 수가 없고 찾아간다 해도 발걸음이 안 떨어지고 마음은 있는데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육체가 말을 안 들어요. 나를 지켜보는 사람들, 제발 나를 너무 관심 있게도 하지 말고 관심 없게도 하지 말고 날 모르는 거 있으면 빨리 좀 해주고 알려주고 밥도 먹여주고 이게 굶지 않게 살도록 해주시고 이거 먹고 걱정하지 말라 했는데 나도 있는 그대 남들만큼 잘 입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난 중은 되고 싶습니다. 중 정도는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고등학교 학벌까지 나온 여자가 식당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다닐 수 있는데 나는 일을 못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식당 일, 설거지하는 일밖에 할 수 없는데 그 일조차도 못하고 그것만이라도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간단한 간단한 설거지라도 해주세요. 우리 밑에 집에 식당이 요새 장사가 잘 됐는데 그 집에라도 가게 없으니 아르바이트라도 하게끔 하게 해주시고. 근데 가려면 자꾸 남편이 눈에 거슬려서 남편이 마음에 걸려서 자꾸 못 가겠습니다. 남편이 있으면 가기 싫고 남편이 있으면 없으면 나가고 싶고 있으면은 또, 또 그렇고. 오늘 또 파마도 했는데 파마를 해야 되는데 파마하고 안 올라 했는데 조금 기분이 어떻게 그래 마음이 아픈데 머리 파마라도 하면 맙니까? 다 해야 간다 하고 나면 하고 나면 그때 보인다 뭐 하고 나도 또 한 달이면 빨리라도 하나님 걔가 불쌍한 게 날 버려주지 마세요. 하나님 아버지 다 도와줍니다. 내 하는 일도 있습니다. 나도 숨을 때가 있습니다. 날 이용해 주세요. 숨을 때가 있으면 날 이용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날 이용해 주세요. 하나님 엄마 아버지 아주 하나님 아버지가 떠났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제 쓸 일이 있을 때 저를 이용해 주세요. 저를 이용해 주세요. 저를 이용해 주세요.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길지만 들어봐 주셨나요? 이게 대화를 어떻게 중재하고 이어가야 될지 들으면서도 좀 답답합니다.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 조현병 환자들이 실제로 이런 식의 어떤 망상이나 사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쉽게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기 감정 제어라던가. 일단 생각이 정말 일반 사람보다 몇백만 가지는 더 많은 느낌. 음. 아무튼 저희 엄마는 요즘 이런 걸로 힘들어하고 계신답니다.